복근이 부러운가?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역시 더더코인 오졌다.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19억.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하루에 한 4억 정도 버는 것 같은데?
나의 공격을 받아라!
명하신 것들을 모두 지켜야
3번 2번 5번 2번 3번
我就是要去看守西边的白虎。
인사 박으라고? 아, 나는 열혈 아니면 인사 원래 잘 안 막. 아, 동판이님 철어주세요. 아, 오.
덤벼라! 갈 길도 바쁜데.
진짜 테섭 하면은 소탕 도는 게 토 나와.
각각의 사신수가 잘하고
아까 제 스펙이 철괴리나, 아, 코끼리가 없다 했지? 코끼리가 없으면은 공명주작도 없어요? 잠깐만, 이거 못 잡냐 설마? 아이, 개오바지.
주왕께서 명하신
갈 길도 바쁜데.
천왕극 형님 감사합니다. 아, 얘는 백종이 이미 한번 먹었나 보네? 얘도 이거 빼고. 아이씨, 귀찮구만.
조심해야지.
일단은 소탕형 돌자.
깔보지 마라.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얘는 외변이라 안되고.
请相信我。
오케이. 그러면은 와, 이거 하다가 해탈하겠는데?
非解决你们不可！
나를 통과하지
합치자, 합치자, 합치자. 합치러 갈게요.
인정받지 못할 것이야.
광목을 지금 판단을 빠르게 하는 게 지금 현명한 것 같거든?
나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야.
非 解决你们不可！
방 20개,
非解决你们！
백호부 하나, 4천원 전지, 공서, 방, 단풍석, 백호부 하고 광목천왕, 보텟, 아,
非解决你们不可！
인해 생기는 거야.
418, 개똥보텟. 광목한테 외변 달아주고요.
누구라도 될
바로 소탕령을 쓰자.
나의
수 인해 생기는 거야.
아, 세상에나.
아, 지금 저거 안 돼 있구나.
2번 3번 2번
목숨은 누군가의 죽음으로 인해 생기는 거야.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3번 부대 2번 부대
그리고 사거리가 생각보다 개 좁다, 진짜로. 하나, 둘, 셋. 3타격이구나. 와, 레벨이 막 90, 100 이렇게 올라가네. 와. 아, 리얼 진짜 이거 한번 쓰면은 다른 천왕 못 쓰겠다. 이거 어떻게 하냐? 예, 순변으로 전직하고, 얘 매기고, 아! 백은세갈 1억 지전, 힘근 2개, 바람의 속성석 5개, 백은색 알, 천왕부 제조, 백호부 1억 지전, 힘근, 전개구슬, 바람의 속성석, 백은색 알.
又从哪里开始？杀！
오케이. 야, 개꿀이다.
又从哪里开始？
누군가의 목숨은 누군가의 죽음으로 인해 생.
바람의 진법, 10년의 정수, 단풍석, 찌전 진법서, 힘근, 천만냥, 속성 가루. 방 어딨어? 방 20개.
又从哪里开始？接招吧！
얘한테 이거 캐릭터 깨서 방진 사용해주고요.
又从哪里开始？
경력 테스트. 자, 이거 하나, 이거 15개, 이거 10개, 이거 1개.
又从哪里开始？
됐다.
又从哪里开 始？
그리고 바람의 진법 이거 사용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해야 되네. 아, 으이씨. 아, 죄송합니다, 형님. 제가 그 거린이어가지고요. 이런 거를, 예, 몇 번 안 해봐가지고. 거린이라 그래, 어?
3번 2번
이 전투는 내가 끝내겠다.
아.
我能洞悉天机，
오우. 인평우도 100종 먹이고.
我一定会赢的。
그 다음에 시오충장.
누구라도 내 비석을 뚫을 순 없어.
좋은 창 좀 주세요. 이 창.
说我丑，接招吧！
아.
나의
又从哪里开始？
와우, 우리 대방 형님. 와우.
又从哪里开始？
감사합니다. 테섭 근데 <laughs> 워낙 지금 사람 윈 많아가지고
又从哪里开始？
얘 전직하고, 얘 전직하고, 창잡이 전직하고.
길도 바.
아, 뭐야. 아, 무덤무사. 아, 두 부대. <gasps> 와, 데미지 15,000으로 늘었네. 응, 다 뒤져.
여기가 끝내겠다.
3번 2번
광목부 공격해! 이야! 무빙 지렸다.
5번 부대 2번 부대 2번 부대
你们会后悔的。
효율. 거북이 잡으러 가보자, 거북이.
이 전투는 내가 끝내겠다.
3번 2번 5번 2번 부대
데미지 11,000밖에 안 들어가? 속성 데미지 없어 그런가? 잠깐만.
0번 부대
解决你们不可！
야, 수탕용이다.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后悔的。
그럼 156에 두 번 매기면 되는 거 아니야? 맞지?
好打的就 过来吧。
아, 일단 또탕용 한 번 더 돌자. 또탕용 한 번 더 돌고 얘는 끝났어. 아, 레벨 164네? 오케이, 풀백종. 아, 끝났다. 풀백종 창잡이 나왔고요.
좋은 창 좀 주세요.
我一定会赢的。有听过三顾茅庐凡事？
얘도 매기면은 빡빡이 되는데
갈 길도 바쁜데
무슨 사슴을, 식인 사슴을 만드시네?
非解决你们不可！
녹용이랑 오케이. 자, 전직시켜주고 검게 묻은 삼창 조각 100개, 불안정한 바람의 모시기 4천 무기 제조, 단풍석 100개, 전기의 구슬풍 10개, 각성석 3개, 바람의 속성석 10개, 불안정한 바람의 전기 10개, 검게 물드는 삼창 조각 100개, 1억 지전 3개, 그리고 천왕극, 뒤지게 많이 들으네요.
说我丑，
무기 제조.
说我丑，接招吧。
오케이. 고급 천왕극. 이렇게 딱 땅바닥에 한번 버려주고, 고천극. 이거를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说我丑，接招吧。
203광목이라서 이제 낄 수가 있어요. 일단 무덤무사 잡고, 본캐가 레벨이 지금 낮아가지고,
说我丑，
3번 2번
짜색들아. 오, 데미지 2만으로 늘었어. 우와. 우와. 근데 역시 죽어. <laughs> 뒤에 애들이 죽어, 뒤에 애들이. 아, 미친 또 탕령. 토하겠다, 야.
나의 복근이
파동.
要从哪里开始？
파동도 생각해보니까 스킨 안 나오면은,
3번 5번 2번
보이는 게 없어가지고, 파동도 솔직히 no skin 쓰면은. 파동 주박 저 정도는 깔긴 깔아야겠다. 나중에 날 잡아서 한번 깔아야겠다. 쉬는 날이나. 지금 이 백이종군을 얘한테 매겨. 얘가 그러면은 지금 백종이 227이지. 매겨. 300 찼어. 그럼 끝이야. 더 안 올라.
어쩌다가 내가 이렇게 전락했는지.
오케이. 풀백.
내가 이렇게 전락했는지.
도끼거한. 결빙석. 뭐 이렇게 많어? 물의 정령석 70개. 기들인 104. 크, 이거지. 아니, 금치면 나 아닌데?
哪里开始？要从哪里开始？
찍을 때까지 소탕력 한 바퀴만 더 돌자.
나의 복근이 부러운가?
얘 60, 160 찍고 소탕력 싹 바로 매기고.
그 누구라도 내 비석을 뚫을 수 없어.
아, 끝났다.
너의 마력을 마르게 해주마.
감시의 대상이 된다면.
전직. 풀백 수도승.
万事
자, 여기서 전직. 잠깐, 기마공수 155. 일단 이름 먼저 바꿔놓자. 전직. 레벨 169. 오케이.
진주대첩에 공을 세운 김.
장수 전직 152.
请相信我。
얘는 155 전직이에요.
我一定会赢的。
오케이. 자, 형님들, 현재 시간 1시 15분인데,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